내줘야죠. 너는 가만히만 있으면 된다. 근데 이 사람이 왜 안 냈다고요? 만 오천 원보다 안 나오니까 안 냈죠?
네.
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뭘 가르쳐줘야 돼요?
같이.
야, 핸드폰으로 만 오천 원 충분히 벌 수 있어, 이 바보야. 이걸 가르쳐줘, 이걸. 그러면 핸드폰으로 돈을 벌었으니까 회비를 내요, 안 내요?
네.
회비를 내니까 탈락을 안 하고 이 권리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핸드폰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.
시간이 없어.
응?
시간이 없대요. 안 나와.
핸드폰으로 돈이 안 나온다고요?
아니, 시간이 없어 안 나온다. 여기.
아, 시간이 없어서 여기 교육받으러 안 온다고?
응, 안 나와.
그럼 평생 일하면서 살아야지.
응, 시간이 없어.
자, 보세요, 여러분. 시간이 없는 것은, 시간이 없는 것은
답이 없지. 다른 사람 포기해야지.
가치를 몰라서 그래.
빨리 버려버려야 돼요.
<laughs> 포기, 포기해야지.
일요일만.
그럼 보세요.
어, 포기해야지.
제가 뭐라고 그랬어요? 시간이 없다, 바쁘다, 뭐 이런 사람들 빨리 버리라고, 버려.
이게 다 핑계인데, 핑계인데 포기해야 돼.
자, 빨리 버리라고.
과감히.
응, 심심.
이 사람을 빨리 버려야지.
과감히 포기해야 돼. 음,
이 사람을 빨리 버려야지 열 명을 빨리 찾는 거예요, 여러분이. 근데 이 사람을 안 버리고, 이 사람을 안 버리고, 안 버리고 갖고 있으면 이 사람이 할 것도 같고 안 할 것도 같거든.
죽도 밥도 안 돼.
이 사람도 얽매인다. 저는요, 칼같이 버립니다.
에너지 뺏기.
칼같이 버려버려요.
스트레스 받잖아.
음, 너 하지 마. 하지 마. 칼같이 버려.
그럼 더 달라붙어.
어, 그래서 자, 이 내용을 일단 알려주고 버려야지. 야, 이 바보야. 너 이런 연금을 왜 버리냐? 만 오천 원이 없냐? 만 오천 원에 핸드폰을 만들어줄게. 그러면 이 사람이 가겠어요? 안 가겠어요? 안 가요. 근데 이 사람이 만약 만 오천 원 안 내잖아요. 그러면 제일 끝허리에 딱 대기하고 있어. 무조건 제일 끝허리야. 그러다 이 사람이 만 오천 원을 딱 내잖아요. 만 오천 원을 딱 내는 순간 다시 이렇게 딱 제일 끝에 딱 붙어 이 사람. 안 내면은 죽진 않아. 왜 죽진 않아요?
평생 회비 냈으니까 사십 불.
어, 평생 회비 냈죠? 몇 불 냈어요? 사십 불 냈죠?
아,
그러니까 죽진 않아. 몇 불은 안 내서 그래. 십 불을 안 내서 그래.
십 불을 안 내서.
근데 십 불을 안 내는 이유는 뭐예요? 이 그림을 몰라서 그래.
음.
만 오천 원보다 덜 나오기 때문에 그래.
음.
아니, 핸드폰으로 만들어주면 되잖아요. 핸드폰을 만들어주면 이 사람은 이 자리를 다 확보할 수 있다.
일곱 개는 냈어요. 열 개 회원 가입했는데 세 개는 안 냈어요. 매트릭스 영이 안 붙었어.
음. 자, 보세요. 여러분은 이런 거예요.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원래 사람들은 일 인 일 코드를 해야 돼. 일 인 일 코드. 됐죠? 한 사람의 한 개 코드만 가지고 있어야 돼. 근데 지금 얘기한 것은 몇 개 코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?
열,
열 개. 이거 욕심쟁이야. 근데 열 개 코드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있죠? 보세요. 이 자리. 요 자리를 쫙 다 차지하기 위해서, 요 자리를 다 차지하기 위해서. 그러면 이 열 개 자리를 가지고 뭐 하겠어요? 자기는 몇 개만 있으면 돼? 한 개만 있으면 되는 거야. 나머지, 나머지 아홉 개는 어떻게 해주면 돼? 아홉 개는. 아홉 개는 명의를 분양해주면 돼. 왜? 내 친구나 내 가족이 늦게 올 수도 있잖아. 늦게 올 수도 있잖아. 자, 그런데 여러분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. 선 확보를 해놓으면 선 확보. 다 코드가 아니야. 다 코드하면 큰일 나. 여러분 계속 돈 내야 되는데 안 돼. 일 인 일 코드만 하는 거야. 선 확보했다가 뭐 해줘야 되는 거야?
분야,
명의 분양해주는 거야. 명의. 명의 분양해주고 또 명, 선 확보했다가 또 명의 분양해주고 또 선 확보했다가 명의 분양해주고 하면 되는 거야.
맞습니다.
근데 만약에, 만약에 명의 분양을 못했어. 못할 수도 있잖아요, 여러분.
네,
근데 돈이 아직 안 나오고 있어. 이건 유지를 해야 돼요? 유지를 안 해야 돼요?
해야 돼.
안 해야 돼.
자, 명의를 분양을 해줄 거야. 근데 돈이 안 나오고 있어. 이거 유지해야 돼요? 유지 안 해야 돼요?
안 해야 돼요.
해야 돼.
여러분, 이거 유지 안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이거 유지하면 큰일 나요. 돈이 안 나오는데 왜 유지를 하냐고요. 자, 유지를 안 해야지 돈이 안 나오면. 자, 첫 번째는 뭐예요? 첫 번째는. 자, 내가 선 확보를 했으면, 선 확보를 했으면 첫 번째는 명의 분양을 해주려고 뛰어다녔어야 되는 거야. 근데 명의 분양을 해주려고 뛰어다녔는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. 맞죠?
네.
근데 이 코드를 보면 붙어 있을 수도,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안 붙어 있을 수도 있어. 이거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안 붙어 있을 수도 있어. 여기는 분양해 주는 거고 이건 매트릭스가 붙어 있는 거야. 그럼 여러분 잘 봐봐요. 내가 분양해 줬어. 매트릭스가 붙어 있어. 그러면 어때요, 이 사람은? 야호, 좋다고 그러지. 됐죠? 이걸 분양해 줬어. 매트릭스가 안 붙어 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
그래.
야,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. 그럼 이 사람 유지할 거잖아요. 됐죠? 분양을 못했어. 근데 매트릭스가 붙어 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계속 유지해야 돼.
유지.
여러분이 당연히, 당연히 유지해서 내 가족을 주거나 내 친구를 주면 사람들은 너무 좋아하잖아요. 됐죠? 근데 분양도 못했어. 근데 매트릭스도 안 붙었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죽여.
이건 잠시 죽여놔야 돼요. 잠시 죽여놔야 돼요. 왜? 이런 것에 돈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돈 쓰면 망하는 거예요. 잠시 죽여놨다가 언제 살려야 돼? 언제? 하다 보면, 하다 보면 나는, 나는 건강식품만 사 먹을란다. 화장품만 사 먹을란다. 한 사람 생겨요? 안 생겨요? 생기죠?
네.
예.
그때 이것을 명의 변경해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때 이 들어오는 사람한테 얼마를 받아요?
팔만 원.
팔만 원 받아, 팔만 원.
팔만
팔만 원 받아서 살릴 때 얼마 들어요?
구천구백 달러.
이 팔만 원 받아서 이 사람을 죽인 코드를 살려줘야 되잖아요.
네.
네, 팔만 원.
살릴 때 얼마 받아요?
팔만 원이지.
만 오천 원만 내면 되지.
아,
이 코드는 평생 회비를 냈어요, 안 냈어요?
됐어요.
그러니까 이 코드를 죽였다가 새로운 사람이 생기면 얼마만 내면 돼? 여기에다가 만 오천 원 내면 사라잖아요.
얼비? 네.
그리고 여러분 얼마 가져가면 돼?
팔만.
육만 오천 원을 여러분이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. 뭐가, 뭐, 뭐가 모르겠어요? 어, 모르겠는 거예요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자, 여러분 지금 제가 얘기하는 전략을 못 세우면 망하는 거예요. 여러분 보험 아줌마들이 돈을 많이 번다고 그러죠? 근데 돈을 못 벌죠? 그 이유가 뭐예요? 전부 다 대납해주고 있거든. 대납하면 안 돼요. 대납하면 안 돼요. 다시 한번. 여러분이 선 확보하는 이유는, 선 확보하는 이유는 이렇게 돼버리면 이 코드가 다 돈 붙어버린다고. 그러면 이 막 붙어있는 거 안 가져갈 사람이 한 사람도 없지. 그런데 최악의 경우 이렇게 될 수 있다. 최악의 경우. 자, 분양을 해줬다. 분양을 못 해줬다. 붙어있다. 안 붙어있다. 붙어있다. 안 붙어있다. 이것은 이 사람은 너무 기분이 좋아하는 거지. 이런 경우는 야, 핸드폰으로 돈 받는 방법 알려줄게 하면 되는 거지. 이런 경우는 당연히 너무 thank you지. 왜? 두 개, 세 개에서 돈이 나오니까. 맞죠? 어, 저도 지금 몇 개에서 돈이 나와요. 몇 개에서. 몇 개에서. 저런 친구 있잖아요. 야, 쟤가 같이 일하자 했는데 안 붙어있는 거 주면 짜증나잖아요. 붙어있는 거 주니까 좋아하잖아요. 근데 붙어있는 거 주면 돼요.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데 분양도 못했어. 근데 안 붙어있어. 그럼 죽여놓은 거지, 잠시. 왜? 우리 얘기하면 어, 나 학교 하는 사람 있어. 그때 팔만 원 받아서 만 오천 원 가지고 그때 살리는 거야. 그때.
그리고 얼마나 내가 가져가면 되는 거야? 육만 오천 원은 내가 가져가면 되는 거지.
육만 오천 원.
응.
됐죠? 그래서 우리는 저랑 같이 일하면서 선 확보하면 할수록 좋은 거예요, 사실은. 선 확보하면 할수록 좋은 거예요. 자, 지금 질문이, 어, 질문에 대한 답이 됐어요, 안 됐어요? 됐어요? 이건 몰랐어요? 어떤 걸 몰랐던 것 같아요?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? 했어요?
근데 그, 그분이 이렇게 열, 열 개 했는데, 회원 열 개 했는데, 어, 일곱 개 붙은 걸 이렇게 회비 내고, 세 개는 회비를 안 냈어요. 안 붙은 건. 그러니까 이분 때문에 저랑 저 외 이렇게 팀들 이렇게 다 매트릭스 없어지는 거 그거 궁금했어요.
음, 잘 봐봐요.
음,
여러분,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게 선 확보해 놓은 것은 왜 선 확보를 해놨어요? 왜? 이걸 열 개 코드를 한 이유는 뭐예요?
붙으라고. 붙으라고.
주려고. 열 개 코드를 한 이유는 주려고예요.
열 사람한테 주려고.
주려고.
음, 근데,
여러분이 열 개 코드를 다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야.
음,
욕심장이야. 여러분, 이렇게 형성이 됐어. 열 개 코드를 내가 다 가져. 그럼 돈 다 많이 벌겠죠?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. 이 코드 붙은 걸 사람한테 줘야지. 주면 그 사람 열심히 하지. 이해됐어요? 그러니까 열 개 코드를 하라는 것은 남 주려고 하는 거야. 주려고. 내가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려고 하는 거야. 주려고. 열 개는 내가 남 줄 때 기분 좋으라고 하는 거예요. 기분 좋으라고. 됐어요? 그러니까 내가 선 확보한 사람은 누군가가 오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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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코드를 줘야 돼요. 근데 왜 선확보해요? 자, 선확보는 왜 주려고 하는 거예요? 근데 선확보를 하면 좋은 점이 뭐예요? 좋은 점. 뭐가 좋아요? 좋은 점은.
붙은 걸 주기 때문에
매트릭스 붙어서, 매트릭스 붙어서,
어, 좋은 점은 붙잖아요. 붙는 걸 주는 거야. 붙는 것을.
저,
여러분, 맨 땅에 헤딩하는 걸 받는 게 좋아요? 붙는 걸 받는 게 좋아요?
붙는 거는.
붙는 거 받아서 돈이 벌써 있는 거지.
그러니까 붙는 걸 줘요. 그러니까 붙는 것을 주려고 이 선확보를 하는 거야.